팀 켈러, 답이 되는 기독교, Making Sense of God. 기독교는 답이 되고 있을까? 답이 아니라 문제다. 혹은 답이 아니라 답답이라는 평가를 받는 것이 기독교의 현 주소가 아니던가. 서구 사회에서 기독교의 신뢰는 추락한 지 오래고, 교회는 세상과 동떨어진 집단처럼 여겨지곤 한다. 하지만 팀 켈러는 이런 통념을 뒤집는다. 그는 기독교가 내부자들의 자기기만적 확신이 아니라 오히려 현대 세속주의가 직면한 근원적 결핍을 가장 정직하게 드러내는 해법이라고 주장한다. 이 책의 가장 흥미로운 점은 그의 논지와 주장이 내부자로서의 신앙 고백이 전에 철학, 문화, 정체성 논쟁 속에서 매우 이성적이며 실존적이라는 데 있다. 팀 켈러는 현대의 세속주의는 스스로를 이성적이라 여기지만 실제로는 확증할 수 없는 믿음들 위에 서 있음을 폭로한다. 예컨대 현대 세속주의의 나는 나 자신이 의미를 만든다는 믿음, 자유는 제약이 없는 상태라는 가정, 정체성은 선택하는 것이라는 전제 모두 증명 불가능한 신념이다. 결국 현대인은 초월을 부정하면서도 다른 방식의 믿음에 기대어 살아가는 셈이다. 팀 켈러는 바로 그 모순을 폭로함으로써 그 지점에서 기독교가 왜 다시 답이 되는지 설명을 시작한다. 팀 켈러가 진단하는 오늘날 우리 교회의 가장 큰 적은 기독교를 비판하는 외부의 어떤 세력이 아니다. 오히려 교회 안으로 스며든 세속적 사고, 즉 비복음, non-gospel이다. 교회가 직면한 진짜 문제는 교회가 세상의 사고방식, 즉 찰스 테일러가 말한 내재적 프레임에 잠식당하고 있다는 점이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보다 오직 이 땅에서의 성취와 승리가 더 중요하다고 믿는 태도라 할 수 있다. 이러한 세속적 가치관이 교회 안에서 비복음으로 변질된 구체적인 모습들은 다음과 같다. A. 도구화된 신앙. 하나님을 그 자체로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평안과 성공을 위한 우주적 심부름꾼이나 심리치료사로 전락시키는 태도다. 팀 켈러는 이러한 모습을 대담하게도 하나님 없는 종교라고 단언한다. B. 초월성의 상실, 부활과 심판, 영원한 나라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린 채 당장 눈앞의 심리적 위안이나 사회적 이슈에만 매몰되는 이른바 실전적 무신론이다. C. 스스로 만드는 정체성. 현대문화는 너 자신을 표현하라고 가르치며 스스로 가치를 증명하게 한다. 하지만 이러한 요구는 필연적으로 끊임없는 불안을 생산하고 만다. 반면 복음은 정체성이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부여받는 선물이라고 가르친다. D. 십자가 없는 도덕주의. 예수를 단지 훌륭한 도덕적 스승으로만 격하하고 죄와 대속이라는 불편한 진리를 거부한 채 착하게 살기라는 윤리적 껍데기만 취하는 태도다. 이러한 세속적 가치관이 그림자처럼 기독교 신앙의 영역까지 깊이 스며든 지금, 복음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은 곧 예수님이 던지신 두 가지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바른 답을 찾아가는 치열한 여정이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첫 번째 질문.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마가복음 8장 29절. 이 질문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기독교 신앙의 뿌리다. 현대 세속주의는 예수를 매력적인 현자 정도로 박제하려 하지만 팀 켈러는 그것이 논리적으로 불가능함을 변증한다. 복음서의 기록은 조작이라기엔 너무나 생생하고 구체적이며 제자들의 급격한 변화는 부활이라는 역사적 사건 없이는 설명되지 않기 때문이다. 결국 이 질문에 대한 바른 답은 명확하다. 예수님은 단지 내 삶의 조력자가 아니라 역사 속으로 걸어 들어오신 하나님이시며 죽음을 이기신 유일한 주권자이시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비복음은 예수님의 유일성을 희석시키고 그분을 내 욕망을 채워줄 여러 현자 중 하나로 축소하려는 모든 시도다. 이 고백이 흔들릴 때 교회는 힘을 잃는다. 두 번째 질문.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마가복음 10장 51절. 이 질문은 우리의 욕망과 구원의 필요를 정면으로 응시하게 한다. 사람들은 흔히 자유를 제약이 없는 상태라고 믿는 듯하지만 팀 켈러는 물고기가 물 안에 있을 때 가장 자유롭듯 인간은 창조주와의 관계 안에 있을 때 진정으로 자유롭다고 역설한다. 제약 없는 자유는 오히려 우리를 욕망의 노예로 만들 뿐이다. 우리가 예수님께 구해야 할 무엇은 일시적인 안락이나 세상적 성공 따위가 결코 아니다. 그것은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이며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 회복이다. 죽음 앞에서도 미래를 노래할 수 있는 부활의 소망과 그분의 통치 아래서 누리는 참된 안식이다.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와 통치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이야말로 세속주의의 허물을 깨뜨리는 가장 강력한 대답이 된다. 이 두 질문에 대한 바른 대답은 필연적으로 탈세속화의 삶을 이어진다. 하나님을 성공의 도구로 삼던 태도를 버리고 기도를 소비재처럼 사용하던 습관을 내려놓고 성취로 나를 증명해야 한다는 강박을 십자가 아래 두는 것에서 변혁은 시작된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부여된 정체성 안에서 안식하게 되고 타인을 향한 환대와 사랑이 흘러나온다. 오늘의 한국 교회는 그때 어느 때보다 깊은 회의와 냉소의 시선을 받고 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시기는 우리가 비복음의 찌꺼기를 걷어내고 복음의 아름다움을 드러낼 가장 적절한 기회이기도 하다. 세상이 던지는 회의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우리는 변증적 논리를 넘어 복음의 실제성이 담긴 삶으로 응답해야 한다. 팀 켈러는 이러한 시대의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이성적인 방식으로 가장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촉구한다. 기독교 신앙의 여정은 회의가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회의와 흔들림 속에서도 여전히 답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향해 걸어가는 여정이다.